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어, 그리고 뭐냐, 제가 어, 예언을 하였습니다. 어, 거의 전문가들은 어, 팔월 십칠일, 십팔, 십구일 날부터 순차적으로 어, 나온다고 하였으나, 저는 좀 설레발을 치고 재단 예언을 한 게, 어, 실, 어, 십사, 저는 십 일에서 십사 일까지 혹시나 모르게 또 빨리 나올 수도 있다는 말이 정확 거기 않기 때문에, 그래갖고 이제 저는 혼자 예언을 하고 뭐냐 설레발 치고 김칫국부터 마신 거죠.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십 일, 십사 일까지 어, 확인해 본 결과, 알아본 결과, 어, 거의 어, 어제 밤 열두 시까지 안 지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게 좀, 오늘은 제 개인적인 생각 십오 일날 빨간 글씨이기 때문에 어, 안 나올 수 있다는 점, 십칠 일날도 뭐 그 임시휴일인가 뭐 그런 게 그런 거잖아요. 그러기 때문에 모르겠고 뭐 나올 수도 있고, 아무튼 십칠, 십팔, 십구 일날 이렇게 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다 갈 것 같습니다. 구월 달까지. 예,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죄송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음, 좀 귀엽게 봐주세요. 제 나름대로 제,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똑같은 생각이라 생각일 것 같아요. 어차피 그게 뭐 하루라도 빨리 나와야 메꿀 거 메꾸고, 어, 맛있는 거 사 먹고, 뭐 조카나 손주들 뭐 용돈도 주거나 부모님들 용돈도 드려야 하고, 뭐 여러 가지 쓸 돈이 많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제 반기분이 아닌 정기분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기 때문에 어, 뭐 한 가구당 뭐 나오시는 분들은 백만 원 이상이 나오지 않을까, 안쪽 저쪽으로. 어, 사람에 따라 뭐 세금 된 거에 따라 뭐 여러 가지도 다르는데, 뭐, 어, 뭐 제가 알기로는 뭐, 어, 백만 원 안쪽 쪽으로 한 가구당 나오고, 많게는 뭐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도 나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어, 아무튼 괜히, 어, 좀 제가 그 전에 영상 올린 거는 생각보다 좀 많이 보셨더라고요. 그래갖고 조금, 어, 실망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, 아무튼 이제 죄송하고요. 어, 제가 앞으로는 예언이라든지 그런 거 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 김칫국부터 안 마시고요. 예, 참고만 해주시고요. 어, 뭐 여러분 뭐 다, 어차피, 어, 다음 주만 뭐 나오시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, 어, 뭐 맛있는 거랑 사 드시고 좋은 데다 쓰시길 바랍니다. 예, 어, 감사합니다. 그 빵대요. 어, 뭐 맛집 투어라든지 먹방이라든지 뭐 정치 영상도, 어, 이렇게 어, 귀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어, 또 개그 방송도 할 거예요. 아시, 알다시피 그런 식도 할 거니까 어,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재밌는 방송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였습니다. 예.